안녕하세요. 재테크 모든 것입니다. 오늘은 코스닥이 플러스 0.48% 상승 마감. 제가 약간은 오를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상 횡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번 주 방향성이 애매합니다. 왜냐면은 817.15포인트거든요. 정확히는 돌파가 나오면서 안착하면 그나마 다행인데 좀 넓게 보면 817포인트는 넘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0.01포인트요. 그렇기 때문에 걸쳐 있는 건 사실이지만 상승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상승 가능성, 횡보 가능성, 하락 가능성 다 열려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 추세를 이어가지 않을까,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번 주 흐름을 잡아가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짧게 짧게 대응하시는 게 좋다. 왜냐? 짧게 짧게 대응하면 좋은 이유가 어떤 방향이 나와도 대응이 가능하다. 특히나 제가 이런 문구를 하나 봤습니다. 오늘 뭐였냐면 워렌 버핏이 우리나라에서 매매하기 힘들다. 왜냐면 워렌 버핏 자체가 투자 방향이 가치 투자예요. 가치 투자인데 우리나라는 그게 힘들다, 불가능한 수치이다 라고 말을 해요. 왜냐면 외국인도 많고 워낙에 그런 대량 물량들이 많다 보니까 가치 투자하기가 너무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존재하는 판이 너무 크다. 그래서 워렌 버핏이 미국에선 성공, 우리나라에선 힘들다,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워렌 버핏도 힘들다라는 거를 가치 투자한다? 워렌 버핏보다 가치 투자를 잘 할 수 있어요? 잘 할 수 있을까요? 냉정하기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단타 성향을 가지게 됩니다. 근데 물리면 난 가치 투자야, 이렇게 자기 위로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주식 투자에서 수익 보기가 힘들고 성공하기가 힘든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성향이 어떤 건가요? 단타, 단기, 데이 트레이딩, 길어야 일주일, 이렇게밖에 안 들고 간단 말이에요. 오늘 한번 볼까요? 오늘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11월 21일 오늘 날짜 브리핑 쭉 나왔고요. 시초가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종목, 시초가 뽑을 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장 끝나고 나오는 기사 정리, 그리고 시외 흐름 파악, 다음날 장전에 호가 파악, 그리고 저항선 돌파 여부, 더 안정적이게는 저항선에 살짝 올라와 있는 부분, 갭 없는 부분, 더 안정적이게는 여기까지 보시면 되는 거예요. 더 안정적이게는. 근데 일반적인 그냥 시초가 매매를 할 때는 이 위에만 보고 진입하셔도 된다. 그래서 솔직히 여기 나온 거 세 종목 보시면은 코난테크놀로지 보실까요? 코난테크놀로지 시가 대비 3%, 6% 올라갔습니다. 솔트룩스 사실상 3% 올라갔기 때문에 이건 대응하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뭐 약수익 혹은 보합 정리 정도 되지 않았을까. 오픈놀, 이거는 뭐 어제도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11% 올라갔죠. 그러니까 3에서 5%는 거뜬히 먹을 수 있었던 종목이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아이고 내려갔네요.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시가 진입, 시초가 매매를 진입해서 수익을 챙기고, 그동안 가지고 있던 것들 안전하게 현금 확보, 제주반도체 정리, 앤디포스 역시 정리, 뭐 다 정리해요. 수익 정리. 위니아이드는 이제 거래 정지 전에 이제 좀 물려 있었던 종목인데 3% 이상 수익권이었지만 VI 15%, 그 다음에 위니아이드 상한가 달성까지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매도 안 했죠? 매도 신호가 없습니다. NP 상승 나와줍니다. 대응점 잡기 위해서 정리 안 했고요. 모아데이터 보합 정리하고 비상교육 상승했죠. 한동훈 뭐 언급이 있으면 올라갔습니다. 오늘 이렇게 올라간 부분. 그리고 사우디 이거 스마트팜은 그 우듬지팜 들어갔죠. 그래서 모아데이터는 보합 정리했죠. 그러면서 우듬지팜 반등 나오면서 수익 마무리. 좀 아쉽지만 3%에서 5% 먹으면 맞는 겁니다. 위니아이드 부활 가능성은 상한가 풀리면서 그냥 정리를 해버렸어요. 18% 정도 수익이었죠. 17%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나라셀라 들어갔는데 이건 사실상 손실 봤습니다. 손실 받고, 이제 랩지노믹스 이런 거 한동훈 봐라 이런 거 보면 다 도움이 됩니다. 결국엔 보던 거 중에 하나 랩지노믹스 들어가고, CBI는 이제 그 뭐 재료라기보다는 차트적인 관점을 본 거예요. 쉽게 보시면 그냥 이렇게 보신 거예요. 수렴 이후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저항선을 돌파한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종가에 진입을 하면서 다음날 보는 건데 아니나 다를까 두 종목 전부 상승 마무리가 됐습니다. 상승 마무리가 됐고 시외에서 강하게 나오는 거 정리해야 된다 했죠. 이런 거. 그러면은 스마트 레이더 같은 경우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내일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이네요. 내일 시초가로 진입 가능 여부를 장 전에 보는 겁니다. 여기 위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어디에요? 14,400원이죠? 14,440원 마무리이긴 한데 14,500원, 14,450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위에서 시작하면은 진입해서 시초가 매매를 노려볼 수 있다. 내일 장전 흐름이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쭉 보시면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노하우를 반복해서 알려드리고 반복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시간만 내시면, 욕심만 안 내면 누구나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없고 욕심 관리가 잘 안 되면 무료로 그냥 돈 받으시면 됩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이 방 있잖아요. 이 방 무료로 들어올 수 있어요. 댓글 링크에 남겨져 있는 게 이 방이에요. 들어오셔서 돈 받으시고 안정적인 주식 하시면서 꾸준한 수익 한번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한 주 애매하게 흐름이 이어질 것 같은데 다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안정적인 투자로 성투하시길 바랍니다.